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최지현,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할 텐데요. <laughs> 자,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선수들 호흡하기 좋고 팬들도 콧바람 넣기 좋은 날씨입니다.
This is how Liverpool line up. Number two, Gary Neville.
아, 정말 중계하기 좋은 날이네요.
Number three, Nesta.
이런 날씨에 중계하면 목도 피곤하진 않아요.
Number nine, Christian.
아주 좋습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많은 관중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중계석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고요. 장지현 해설위원입니다.
네, 아, 정말 예측하기 힘든 경...
경기 초반의 반칙입니다. 옐로 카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공 잡는 네스타. 야, 슈팅 기회. 환상적인 개인기를 성공시킵니다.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자, 반칙입니다. 경기 초반에 옐로 카드가 나오나 싶었습니다만 카드는 나오지 않는군요.
그렇죠. 경기 초반에 주심 성향을 잘 파악해야죠.
아, 개인기 좋네요. 관중들이 박수갈채를 보내줍니다. 네스타의 태클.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지금은 거의 동타임이었습니다. 같은 선상처럼 보이기도 했는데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네, 정말 매 눈을 가진 주심이네요.
네. 아, 지금은 옵사이드네요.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마음이 앞섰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침착할 필요가 있었는데요.
백힐 잘 넘겼습니다.
아주 절묘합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네, 찬스로 연결할 수 있어요.
보입니다. 슛! 지금 판단이 좋았죠. 몸을 잘 갖다 댔습니다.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적절하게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가 받습니다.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아, 지금의 슈팅은 좋지 않았습니다. 골문 뒤에 있는 볼보이가 살짝 피식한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건 뭐 선수들도 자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슈팅입니다.
손흥민에게 공간내줍니다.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좋은 기회. 어림없죠. 네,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 슛! 아, 이게 골대 맞고 들어가는군요. 골키퍼는 손쓸 도리가 없었습니다. 럭키 골포스트입니다. 이게 그냥 들어갑니다.
야, 구석을 노렸는데 골대 맞고 그래도 들어갔어요.
Goal for Liverpool in the twenty-ninth minute, number nine, Cristiano
좋은 골입니다.
오늘 경기의 오프닝 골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
Ronaldo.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적절하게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가 받습니다. 공이 나가버리는군요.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자, 폴리타노. 볼 뺏깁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넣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한 골 추가합니다. 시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한 번 득점합니다.
빠른 스피드와 드리블.
반칙으로 끊어냅니다. 공격하는 팀에게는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결정적 기회. 폴리타노! 골! 골맛을 봅니다.
야, 아주 훌륭한 마무리였습니다.
센스 있는 발기술입니다. 역시 평온한 마무리를 보여주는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득점은 저 선수 전매 특허죠?
현재 스코어 이 대 일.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자, 전개해야죠. 손흥민, 카제미루, 호날두, 열렸습니다.
이야, 골이에요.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바로 꽂힙니다.
야, 아주 멋진 골입니다.
골이 들어갔습니다만 깃발이 이미 올라가 있었습니다. 카제미루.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four minutes of added time.
자, 추가 시간 사 분인데요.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그대로 슛! 김 가야죠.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리바운드 된 골인데 정말 기가 막히게 차 넣었습니다.
삼 대 일 경기 재개됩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호날두! 아, 기술적으로.